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식시세 채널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삼천당제약입니다. 7월 23일 삼천당제약의 주가는 49,050원으로 마감하며 2.6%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무엇이 주가를 움직였을까요? 그 배경엔 외국인의 깜짝 순매수 전환이 있었습니다. 하루 만에 1만 7천 주 넘게 사들인 외국인 투자자들, 무언가를 기대하고 있는 걸까요? 삼천당제약은 점안제 전문 CMO 사업과 바이오시밀러 개발을 병행하며 미국과 유럽 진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임상 중인 안과 치료제가 하반기 실적에 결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차트상으로는 5일선, 21선을 회복하며 단기 반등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요. 5만원 돌파 시 기술적 기대감도 커질 수 있습니다. 다만 바이오주는 언제나 변수도 많죠. 임상 결과 발표, 기술 이전 협상 여부, 정책 이슈 등 리스크 요인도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